구약성경 사무엘하 십칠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하나님 말씀을 보겠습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왕으로 궁에 사무엘하 칠 장입니다. 칠 장 일 절에서 구 절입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왕으로 궁에 평안히 살게 하실 때에 왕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나는 백향목 궁에 살거늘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 있도다. 나단이 왕께 아뢰되 여호와께서 왕께 함께 계시니 마음에 있는 모든 것을 행하소서 하니라. 그 밤에 여호와의 말씀이 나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나를 위하여 내가 살 집을 건축하겠느냐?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부터 오늘까지 집에 살지 아니하고 장막과 성막 안에서 다녔나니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다니는 모든 곳에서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먹이라고 명령한 이스라엘 어느 지파들 가운데 하나에게 내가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위하여 백향목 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고 말하였느냐. 그러므로 이제 내 종 다윗에게 이와 같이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을 따르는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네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원수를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름같이 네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아멘. 사무엘하 칠 장에 우리 말씀을 가지고 어, 다윗의 말씀 어, 성전이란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어, 오늘 본문의 말씀은 어, 다윗이 성전을 건축하려고 어, 선지자 나단에게 에, 드리는 어, 그 기도가 어, 되어집니다.
어, 내가 누군가 할 때 우리는 뭐 이름도 있고 내가 어느 뭐 학교를 나왔고 또 어느 동네에 살고 또 우리 가정가문은 어떻고 이렇게 나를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그거는 사실은 껍데기거든요. 뭐 내가 어디에 살고 내 배경이 어떻고, 어, 이건 뭐 세상 사람들이 할 수밖에 없는 이제 자신을 표현하는 방법이죠. 그러나 하나님 자녀에게 내가 누군가라 할 때 나는 어떻게 정의되어지느냐 할 때 내가 잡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납니다. 이 신자는 다르거든요. 하나님과 나와의 그 언약, 이것이 나, 내가 되죠. 또요, 나와 하나님과의 그 기도, 다르게 말하면 나의 영적인 상태, 영적인 누림, 이것이 납니다. 그리고 나의 전도죠. 사실은 전도는요, 삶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그 내 삶이 전도입니다. 이것이요, 어, 납니다. 이게 없으면 우리는요, 또 뭘 자랑할 수밖에 없냐? 내가 누군가. 이 바울 말처럼요, 삼 일 만에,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고 베냐민 지파고 뭐 이걸 자랑하죠. 그런데 그것 말고 진짜 내가 누군가 할 때는 내가 붙잡고 있는 말씀, 말씀이 납니다. 하나님과의 그 기도가 나, 내, 나고요. 나의 삶, 내 전도자의 삶 자체가 바로 내가 되어집니다. 오늘 다윗은요, 다윗이라 할 때 뭐가 느껴집니까? 훌륭한 왕? 아니죠. 오늘 다윗은요, 성전입니다. 이게 다윗의 말씀이었고 다윗의 기도였고 다윗의 삶이었습니다. 다윗 할 때는요, 성전이죠. 뭐 세상 사람들은 뭐 왕 중에 왕이라고 하겠지만 하나님 보실 때는 다윗이 누굽니까? 성전입니다. 이것처럼 저와 우리 성도님도 내가 누군가 할 때 그 정리가 돼 있어야 됩니다. 내가 누구냐. 그래서 나에 대한 말씀의 정리, 이것이 우리에게는 꼭 필요합니다.
우리는 복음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또 복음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나의 복음이라 할 때는 조금 다릅니다. 아마 여기 있는 분들이요, 내가 복음을 받게 된 계기들이 다 있을 겁니다. 그냥 순순히 오신 분은 아무도 없죠. 순순히 올 수가 없죠. 그런데 그게 복음의 전부는 아니거든요. 내가 어떤 병 때문에 왔다, 병을 고치려고 왔다, 그게 복음은 아니거든요. 또요, 우리가 내가 교회를 다니게 되는 어떤 이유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것도요, 복음의 전부는 아닙니다. 그럼 우리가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죠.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새롭게 시작하게 했습니다. 또 이유를 찾아보면 뭐 복잡한 이유들이 많죠. 그죠? 또 과거부터 올라와야 되니까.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게 시작되어지면, 그런 이유들을 찾으면 내가 병이 나았으면 복음은 필요 없습니다. 내가 이 사람 때문에 교회에 왔는데 이 사람과 관계가 깨어지면 나는 이 교회에 다닐 필요가 없습니다. 그게 복음은 아니잖아요. 그것을 바꾸는 겁니다. 나의 복음이라 할 때는요, 하나님의 이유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절대적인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은혜로 나를 구원하셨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이유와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그 축복 가운데 우리를 하나님의 교회로 부르셨다. 그러면요, 이걸 깨트린다는 것은 참 어렵습니다. 예, 진짜 하나님의 이유가 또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 되어지는 겁니다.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십자가의 도가, 십자가의 도가. 이 복음이 뭐냐? 하나님의 능력이다. 로마서 일 장에는요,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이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 있다. 복음할 때는요, 뭡니까? 하나님의 의입니다. 하나님의 옳음이죠. 하나님은 죄인된 우리를 멸망하도록 그냥 버려두시지 않고 하나님이 직접 인간으로 오셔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 의로 우리를 의롭게 했습니다. 이게요, 하나님의 의입니다. 이게 바로 복음입니다. 우리는요, 내가 어떻게 복음을 받게 되었고 교회를 오게 되었고 그거와 관계없이 이 복음은 뭐냐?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의요. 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축복이다. 이게 복음입니다. 이게요, 납니다.
우리는요, 내 기도가 있어야 됩니다. 나의 기도가 정리되어야 됩니다. 어떤 기도가 제일 좋은 기도입니까? 어떤 분이요, 기도할 필요가 없다 하더라고요. 기도할 필요가 없다. 왜 기도할 필요가 없느냐? 그래서 제가 서론만 한 십 초, 이십 초만 듣고 안 들었어요. 왜 기도할 이유가 없느냐? 아니, 저 절에서 비는 사람들하고 저 무당 앞에 비는 사람들하고 똑같은 기도를 왜 신자가 하냐? 기도할 필요 없다. 그거는요, 맞아요. 우리가 그런 기도할 것 같으면 그 제목 가지고 하나님께 매달려서 기도하고 그걸 받아가지고 응답이라고 해버린다면 다른 종교를 믿는 사람이나 저 무당한테 비는 사람이나 지금도요, 뭐 어두운 밤에 물 떠놓고 비는 거나 별 차이가 없죠. 기도란 뭐냐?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것. 제일 좋은 기도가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붙잡고 기도하는 것. 이렇지 않습니까? 어, 우리가요, 어, 기도하기 위해서 또 이렇게 말씀을 한번 더 이렇게 묵상해 보죠. 대표 기도하시는 분들은요, 어, 또 내 하고 싶은 기도 다 하면은 안 되니까. 에이, 저 집사님 또 이번 주 말씀 생각 안 했구나. <laughs> 이제 그럴까봐. 그건 아니겠지만 그게요, 맞는 기도라는 거예요. 맞는 기도라는 거예요. 여기 서서요, 세상 사람들이 원하는 그 기도를 한다면 그 기도는 안 해도 되는 기도죠. 하나님이 안다고 했으니까요. 내가 혼자 하나님 앞에 기도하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생각하고 묵상하고 그 말씀 속에서 내가 나에게 주시는 그 제목들을 하나님께 구할 때 하나님과 맞는 기도죠. 또요, 그런 기도 속에 우리의 영적인 리듬들이 바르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한 주간 기도 없이 산다, 이거는요, 살 수는 있지만 내 영적인 리듬은 끊어지는 겁니다. 이걸 통해서요, 내 영적인 상태가 건강해집니다. 이 성령 충만 아닙니까? 우리 영적인 부분들이 자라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나의 전도입니다. 내 삶이죠. 내 나이, 내 직분, 또 내 직업, 또 하나님의 응답을 따라서 우리의 삶이 전도의 삶으로 인도받습니다. 이것이요, 누구냐? 납니다. 납니다.
나에게는요, 내 복음이, 나의 기도가, 나의 전도가 정리되어야 되는 거예요.
나 집에 가고 싶어. 너무 길잖아.
이것이 나입니다. 창세기 육 장에요, 하나님이 노아를 부르십니다. 노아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죠.
여기 가깝잖아.
노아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고 하나님과 동행했고 또 노아는 하나님 말씀대로 다 준행했다.
응. 아니야.
이 노아에게 주신 말씀, 노아는 누굽니까? 노아할 때는 방주 아닙니까?
여기 들어가 있어.
노아에게는요, 이 방주란 이 언약이 노아의 전부입니다. 이게 노아에 주신 말씀이고 노아의 기도고 노아의 삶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요, 노아야 너를 위해 방주를 만들어라 할 때 이 노아가 백이십 년의 그 긴 기간을 어떻게 방주를 만듭니까? 내 말씀이, 내 기도가, 내 삶이 안 되면요, 그 긴 기간을 그대로 따라가지 못합니다. 그게 노아라는 겁니다. 나라는 겁니다. 오늘 그래서 다윗이라 할 때는 뭡니까? 성전입니다. 다윗 인생에 정리된 말씀 뭐냐? 성전입니다. 다윗은요, 오늘 성전입니다. 어떻게 다윗이 성전이란 이 다윗의 그 말씀이, 인생이 정리되었느냐? 다윗을 얘기할 때 하나님은 꼭 이 얘기를 합니다. 다윗도 마찬가지고요. 어떤 얘기입니까? 오늘 성경에도 말씀하죠. 내가 너를 저 목장에서 양을 치는 그 자리에서 너를 이끌어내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주권자로 삼았다. 그리고 내가 너와 함께했고 너를 위대하게 만들었고 너를 대적할 자가 없도록 너를 만들었다. 다윗은요, 이걸 알았어요. 하나님께서 목동인 나를 하나님이 부르셔서 이스라엘을 위한 왕으로 세우셨구나. 그러면 다윗이요, 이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하나님 내가 성전을 바치겠습니다. 그게 아닙니다. 그렇다면은 이 성전은요, 다윗의 제목은요, 별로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겠죠. 다윗이 왕이 되는 과정에 뭘 봤습니까? 사울 왕을 봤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보았습니다. 블레셋을 통해 늘 고통받는 것을 보았습니다. 골리앗을 봤습니다. 또 사무엘을 봤습니다. 그 자녀들을 보았습니다. 뭘 봅니까? 아, 이 성전이 아니면, 성전이 아니면 내가 사는 길이 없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는 길이 성전밖에 없구나.
다윗의 복음이었고 말씀이었고 다윗의 기도였고 다윗의 삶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요, 성전이라 이런 제목이 잡혀졌습니다. 오늘 일 절 말씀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왕으로 궁에 평안히 살게 하신 때에, 하나님이요, 다윗을 통해 블레셋도 물리치고 주위의 적들을요 다 물리칩니다. 왕궁에서 평안히 살게 되었어요. 그러면 평안히 살면 되잖아요. 다윗은요, 그 평안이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선지자 나단을 불러서 이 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나는 백향목 궁에 사는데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 있다. 이 말이 뭡니까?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고 싶다. 뭐 때문입니까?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요? 아닙니다. 내가 사는 길, 우리 민족이 사는 길, 하나님의 성전. 그럼 다윗에게 성전은 어떤 의미입니까? 예수님 당시에요, 헤롯 왕은 사십몇 년을 헤롯 성전을 지었습니다. 왜 지었습니까? 백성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려고, 내 왕자리를 오래 가게 하려고. 다윗이 그런 마음으로 성전을 기도합니까? 아닙니다. 다윗은요, 사무엘 통해서 언약을 전달받았을 겁니다. 하나님이 출애굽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인도하시는데 어떻게 인도하십니까? 성막 중심으로. 성막 중심으로 세 지파, 세 지파, 세 지파, 세 지파. 성막이 멈추면 멈추고 움직이면 움직입니다. 성막은 뭡니까? 하나님의 임재의 표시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표시입니다. 하나님이 가시면 가고 하나님이 멈추시면 멈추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언약궤를 그 성전에 담, 성막에 담으셨습니다. 언약궤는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인도, 이게 언약궤 아닙니까? 하나님이란 겁니다. 다윗은요, 이걸 알았습니다. 성전이 뭡니까? 하나님 중심의 신앙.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자고 하나님이 우리의 참 왕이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 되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다스림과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다. 어떻게 받습니까? 성전 중심 될 때. 이게 다윗입니다. 여기서 다윗의 메시지가 나왔습니다. 다윗이요, 하나님이 다윗에게 이 성전 건축을 못하게 하시죠. 그 아들에게 하신다고 약속하죠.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한 다음에 열왕기상 팔 장에 보면 솔로몬이 기도를 합니다. 이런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이 성전은 하나님의 이름이 거기 있으리라 한 곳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이란 것은요, 하나님이죠. 아, 성전은 뭐냐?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이다. 성전은 뭐냐? 하나님의 눈이 주야로 보시는 곳이다. 하나님이요, 성전을 주야로 보시고, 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 간구할 때 하나님은 들으신다고 약속했습니다. 다윗이요, 솔로몬 아들에게 전달한 언약입니다. 성전은 뭡니까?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 하나님의 눈이 이십사 시간 지켜보고 있는 곳. 그래서 그 성전을 향하여 기도할 때, 간구할 때 하나님이 들으시는 그곳 성전. 그래서 다윗이, 솔로몬이 기도하죠. 하나님, 우리가 기도할 때, 성전을 향하여 기도할 때 용서해 주십시오. 우리를 치유해 주십시오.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우리에게 은혜를 주십시오. 긍휼을 주십시오. 이게 성전입니다. 이게 성전이에요. 다윗의 기도였고, 다윗의 말씀이었고, 다윗의 삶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보면요, 하나님이요, 다윗아, 니 진짜 잘 생각했다, 이렇게 칭찬해야 되는데 뭐라고 합니까? 오 절 보면요, 네가 나를 위하여 내 살집을 건축하겠느냐, 이렇게 말씀해요. 야, 내가 언제 네 보고 성전 지어달라고 했냐, 집 지어달라고 했냐, 이 말이 뭐겠습니까? 다윗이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짓는 성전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는 대부분 이렇게 헌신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아서 주셨으니까 내가 보답하는 차원에서 헌신합니다. 때로는요, 뭐 서원도 합니다. 내가 병났기 때문에 하나님 내 남은 인생을 목회자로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목회자가 많이 되기도 합니다. 하나님이요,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어떤 말씀입니까? 다윗아, 네가 나를 걱정하느냐? 내가 너를 걱정하지. 네가 나를 위하여 성전을 짓느냐? 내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지어주겠다. 네 후대 대대로 그 왕위를 내가 세우겠다. 우리는요, 하나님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 걱정의 상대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걱정하시죠. 이 성전은요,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누굴 위한 것입니까? 다윗과 이스라엘 백성을 위한 곳입니다. 이게 성전입니다.
그래도 하나님은요, 마음이 기쁘셨던 것 같아요. 이 다윗의 그 성전을 보면서.
네.
그래서 하나님이 다윗에게 언약하시죠. 다윗의 그 자손들에게 주시는 언약입니다. 그리고 결국은요, 다윗으로 후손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취될 언약입니다. 어떤 언약입니까? 네 씨로 말미암아 네 뒤에 세워질 그 나라가 견고하게 하겠다. 네 후손을 통하여 성전을 건축하게 할 것이다. 그리고 십사 절 보면요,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겠다.
안 왔어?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할 것이다. 하나님이요, 축복하세요. 그리고 다윗은요, 그 하나님의 축복에 대해서 감사하죠. 오늘 십팔 절 보면요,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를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습니까? 이 다윗이요, 할 말이 없죠.
나는 공부하는
하나님의 그 언약과 그 축복을 받으면서.
너는 아홉 여인.
그러면 이십일 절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를 위하여 집을 세우리라 하셨으므로 주의 종이 이 기도로 주께 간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하나님의 언약 때문에 다윗은요, 담대하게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그러면서 뭐합니까? 마지막 절에요. 종의 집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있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맺습니다. 오늘요, 나는 누굽니까? 나. 나의 말씀이 납니다. 나의 기도가 납니다. 나의 전도와 삶이 납니다. 노아는요, 방주란 나가 있었습니다. 오늘 다윗은 성전이란 나가 있었습니다. 오늘 저와 우리 성도님들에게요, 나가 있으면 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그 기도를 통하여, 내 삶을 통하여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나, 이것을요, 우리가요, 찾고 또 그걸 누리고 그것을 기도하며 응답받아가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오늘 결론입니다. 오늘 이 다윗의, 다윗 주시는 언약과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 뭐라 말씀하냐? 나는 너의 아버지고 너는 내 자녀 아니냐? 나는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다. 구원의 하나님이시다. 우리의 하나님이시다. 다윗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영원히 찬양받으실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이렇게 한번 찾아보시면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왜 세우셨냐? 어떤 제목을 주셨느냐? 거꾸로 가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 가정의 산업과 우리 가정과 우리 자녀들은 그 하나님 주신, 교회 주신 그 제목을 위해서 하나님이 어떤 산업을, 어떤 제목을 주시는가? 그러면 나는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주시는가? 이것이요, 가장 정확할 수 있어요. 거꾸로 가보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분명히요, 우리가 그 말씀 속에 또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의 제목 속에 하나님께서 우리 산업과 또 우리 가정과 자녀 또 우리 자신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기도, 하나님의 그 삶을 주실 겁니다. 이것이요, 나가 됩니다. 나가 됩니다. 그런 어떤 제목과 또 그런 기도를 통하여 기도 속에 우리가요, 예배하고 말씀의 흐름 속에 있고 하나님의 은혜 속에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틀림없이 그 축복들을 발견케 하시고 또 찾게 하십니다. 오늘 밤에도요, 이 말씀을 한번 묵상해 보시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우리 가정과 우리 자녀에게, 우리 산업에, 우리 교회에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기도와 하나님의 삶은 뭔가? 하나님, 나도 노아처럼 다윗처럼 그 제목들을 주십시오. 큰 거 아닐 수 있습니다. 작은 겁니다. 그래도 됩니다. 그러면 그걸 두고 우리가 또 기도하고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가는 것이죠. 이 축복을 저 우리 성도님들이 이 밤에도 기도하시면서 또 찾게 되고 누리게 되는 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